다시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네. 김건희와 그들이 들어갈 때 소방문으로 차량 진입 허용해 줬죠.
네, 그렇습니다.
냉장고 반입했죠, 망머리에.
네, 냉장고, 네,
형광등 교체했죠.
네, 그렇습니다.
대청소 시켰죠, 영녕전에.
네, 영녕전,
정전 보수공사 일시 중단시켰죠.
네, 그렇습니다.
씨씨티비 녹화 중단시켰죠.
네,
관리직 의도적으로 그 당시에 배제시켰죠.
의도적으로 배제는,
배석 없이 하, 했잖아요.
예, 차담에는 저희는 사실은 들, 들어갈 수가 없어서, 예,
그러니까요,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지난 가을 국감 때 한마디도 하지 않았고 끝까지 모르는 채 했고 그냥 단지 그들이 들어가서 차담회 했다 정도 수준에서 계속해서 거짓말하고 위증하고 숨기고 은폐하고 공릉본부장이 했던 짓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서 의원실에 보낸 법률 자문을 했던 내용을 보냈어요. 뭐라고 쓴 줄 아세요? 법률 자문? 대통령실의 위계로, 위계로서 본부장의 정당한 공무집행을 방해한 것일 뿐만 아니라 협조할 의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실이 직권남용하여 공릉유적본부로 하여금 의무 없는 일을 하, 하게 한 게 잘못이다. 자, 대통령실이나 김건희 쪽이 잘못한 건 분명해요. 그런데 본부장 뭐 했는데요? 본부장 책임 없어요? 예? 거짓말하고 위증하고 은폐한 것뿐만 아니고 당일에 이 엄청난 사건들이 터졌는데도 불구하고 불 건너 강 건너 불, 불구경하듯이 하지 않았어요? 본인 책임 없어요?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당신들이 법률 자문을 했으면 여기에 대해서 당신들의 책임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해야지.
송구스럽게 생각,
개나 소나 때린다고 대통령실만 때려? 당신들이 잘못한 거에 대해서 왜 한마디도 안 해? 그거마저 숨긴 거예요? 법률 자문도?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사용료 왜 요구, 부과 안 했어요? 요청 안 했어요? 사용료 얼마예요?
사용료 관련된 건 일단 지금은 이제 특검 조사가 사실 진행되고요.
특검 조사는 한참 뒤에 일이고 작년 정기국회가 내란 사태 이전 이후에요?
작년에 뭐하고? 특검조사 운운을 해. 사용료 부과 왜 안 했어요? 견적 냈어요? 견적 얼마예요?
네, 지금 망묘류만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나오고요.
이거 보세요.
네.
정해진 시간이 한참 허가됐고 시간당 계산하고 있고 외부 시설 사용했고 장난쳐요 지금? 견적서도 안 나와. 사용료 부과도 안 해. 국능본부장 장난치러 왔어요? 심각한 문제를 그 발생시키고 있는데, 자, 자체 조사했어요? 자체 조사했냐고? 이것도 특검 탓! 자체 조사 안 했죠? 본인이 연루가 돼 있고 최고 간부가 연루가 돼 있고 청장이 연루가 돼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자체 조사 아닌 거 아니야? 그렇죠? 공익감사 청구했어요? 청장
네, 예.
들어가자마자 얼마나 했어요? 들어가신지.
제가 칠월 십칠일 부임하자마자 이 건에 대해서 보고를 받았는데 제대로 보고를 못 받아서 저희 자체 조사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감사를 시켰고요. 그리고 감사원 청구를 막 의뢰하는 과정이었는데 지금 그 특검이 시작돼서 좀 일단 그 감사를
여기에 관련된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그 인사조치 및 징, 징계 문제 진지하게 고민을 하시고요.
네, 네, 네,
그죠? 그 다음에 사용료 청구해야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김건희 고소고발해야 되겠죠?
네,
특검과 상관없이
네.
유산청의 공식적인 입장으로 수사기관에 수사 의뢰해야 되겠죠?
특검에.
보세요. 다른 소리 하지 마세요. 이미 작년 문체위 긴급 현안 질의 십이월 이십일에 최영천 당시 청장도 잘못했다고 이야기를 한 거고, 이재필 국능유적 본부장도 사적 사용 맞냐고 임오경 의원이 질문했을 때 예라고 대답을 했어요. 이미 사적 사용에 대한 부분들이 명백하게 당시의 청장과 현재의 본부장이 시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뭘 또 딴소리를 해요. 명백하게 범죄 행위가 일어났는데
네.
잘못한 건 잘못한 거예요.
네, 잘못했습니다.
이거 바로 안 잡으면 다음 정권 또 다음 정권 계속해서 공무원들의 기본적인 업무 태도에 심각한 문제가 생깁니다.
네. 네. 네.
여기에서 징계가 정확하게 일어나고 조사, 수사 의뢰가 되고 여기에서 법적 조치를 받아야 어떤 불법적 행위에 대해서 명령을 해도 거기에 대해서 공무원들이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긴단 말이에요. 왜 다른 사람들을 다 범죄자로 만들려고 그래?
네. 네.
청장이 단호하게 거기에 대해서 대답을 해야지요.
알겠습니다. 일단은 그 특검과 관계없이 저희들이 에, 필요하면은 그 어, 수사를 의뢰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미 국론본부장은 임기가 정해진 사람이니까 거기에도 결과가 나와야만이 에, 어떤 조치를 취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거기 결과가 아니고 기본적으로 감사를 자체 감사를 해서 문제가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인사조치하고 징계해야죠.
네네, 자체 감사를 지금 진행 중에 특검 때문에 말씀입니다.
그리고 태영천 여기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책임 묻고 고소고발하고 그걸 갖다가 지금 유산청장이 책임지고 공식적으로 유산청의 입장으로 고소고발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하실 겁니까?
네, 고소고발 하겠습니다.